항상 새로운 그래프를 공부할 때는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공부할 때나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공부할 3차 함수, 4차 함수 이렇게 새로운 그래프, 나중에 지수함수 그래프, 로그함수 그래프, 사인함수, 코사인함수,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 새로운 함수의 그래프를 공부할 때는 항상 시작은 뭘로 가냐면 가장 기본적인 기본형으로 시작해요. 기본형, 기본형. 항상 이거야, 여러분. 기본형. 거기서 뭐라 그러지? 그 형, 유명한 형 이름 뭐지? 응? 거기서 이정재 씨가 이름이 뭐지? 이정재 씨 이름. 이정재 이름. 응? 이정재 씨 이름이 뭐지? 몰라요? 아, 기훈. 기훈. 어? 그래, 그거 있잖아. 기훈이야! 그거 알아? <laughs> 미안해. 기훈이 형보다 훨씬 더 중요한 형. 뭐야, 시작. 기본형.